아, 무슨 푸파야, 푸파는. 안 돼. 밥 먹었대잖아. 밥 먹은 애 데리고 무슨 푸파야. 괜히 오버하지 마요. 예. 나 혼자 푸파하라고? 나 이제는 푸드파이터 비제이 만드는 거야? <laughs> 강아지랑 푸드파이터를 하라고요? Naengmyeon 일 분 컷? Naengmyeon 일 분 컷 그냥 하지 않나? Naengmyeon 일 분 안에 먹는 게 어려워? 아니, 그럼 하나만 물어봅시다. 이게 성공하면 뭐고 실패하면 뭔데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실패 시 이강머리를 내가 왜? 일단 두 그릇 시켰어요. 자, 일단 두 그릇 시켰는데 얘기해보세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아, 일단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기광이 형 생방 중이냐 혹시? 물어보자. 아, 물어보자. 푸드파이터 푸드파이터 비제이들한테 물어보자 한번.
그러나?
기광, 기광이 형, 나 빠르게 하나만 물어볼게요.
어, 윤혜야. 어, 어, 물어봐.
형, 형 정도 푸드파이터 하는 사람들은 만약에 미션으로 물냉면 두 그릇 푸파하면 몇 분 컷해?
어, 어. 아, 물냉면이 은근히 먹기 힘들어. 그, 얇아가지고, 면발이.
그래, 면도 안 끊기고 국물도 많잖아.
어, 한, 아니, 십, 십오 분 해야 될 것 같은데.
두 그릇에?
어, 시간 좀 많이 잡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많이 잡으면 지겹고.
아, 알아, 알았어. 고마워, 형.
어, 알았어, 용느야.
아, 기다려봐, 왕쥬. 야, 야, 왕쥬야!
여보세요? 어?
왕쥬야! 어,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.
어, 어,
너 정도 되는 그 여자 그 먹방 푸면, 푸드파이터를 만약에 미션으로 너한테 시켰어, 물냉면을.
어, 어.
그럼 두 그릇에 몇 분 잡을 것 같아?
두 그릇?
어, 물냉면 두 그릇, 푸드파이터.
두 그릇에 냉면이니까 물냉면이야?
물냉면이야, 물냉면. 어, 물냉면. 어, 면이 잘 안 끊기는 물냉면.
그러면은 한 십 분? 아니, 십 분도 안 되겠다.
십 분.
한 칠 분?
아, 칠 분?
어.
아, 알았어. 고마워. 왕쥬가 칠 분이래잖아. 근데, 아, 왕쥬가 처음에 십 분, 아, 사다리 타, 사다리 타. 하, 대신 여러분들 그럼 나 십 분 하나 넣어줘요. 사다리 타서. 예? 선택해주세요. 예. 아.
이게 진짜 일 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.
자, 이게 여러분들 제대로 하고 나서도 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얘기를 잘 해주셔야 되는 게, 이 얼음은 어떡하냐고요. 얼음은. 얼음은 어떡하냐고요. 이걸 진짜 확실하게 해줘야 돼. 이 얼음을 어떻게 먹어, 이걸. 칠 분, 칠 분, 칠 분. 이 얼음, 얼음까지 해서 칠 분 하라고. 아, 이게 얼음이 덩어리인데 이걸, 이걸 어떻게 먹냐고, 이걸. 이걸 못 먹잖아, 이거는, 얼음은. 아, 오 분 컷 가겠습니다. 예. 아, 오 분 컷 갈게요, 오 분 컷. 아니야, 남자가 하기로 하면 해야지. 어, 씨발, 예, 남자 아닙니까? 예. 예.
아, 이거, 이거. 못 먹어. 아, 씨발, 안 씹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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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니, 오 분 남았지, 어. 오 분 남았지. 어, 시간 없대. 아! 잠깐만요, 예, 다시, 다시, 잠깐만요. 시작해. 야, 시작해. 시작해, 빨리! 빨리 해! 너도 내 가족이잖아. 야, 내 별풍선으로 너도 먹고 살잖아! 어! 야, 빨리 먹어. 야, 빨리. 야, 너도 이걸 안 먹냐? 어? 빨리 먹으라고. 내려와, 그래요. 이걸로 때문에 됩니까? <laughs> 아, 이걸로 때. 오케이.
It's something that it makes you smile. You're throwing stone, throwing stone, throwing stones.
아, 내 다리가 아파, 씨발.
You're a holiday.
아, 내 다리가 아파, 씨발. 일단 용느님.
It's something throwing stones, throwing stones.
아니, 죄송합니다. 야, 방송에 보일 수가 없는데 존나 심하게.